남편 친구 부부에게 제가 실수한 건가요? 지난 토요일에 남편 친구가 이 시국에 요식업을 시작했다고 해서 팔아줄 겸 낮에 다녀왔어요. 가게는 요즘 어느 동네나 있는 땡땡 카페 거리 같은 곳 초입에 위치해 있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상태여도 주말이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가게 들어가니 아무래도 신장 개업한 집이라 다른 가게들에 비해 테이블이 꽉 차진 않았었고 그래도 다른 손님들 들어오면 좋은 자리 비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잘 됐으면 하는 지인 마음으로 손님들이 별로 안 찾을 것 같은 구석 후미진 테이블에 앉았어요. 몇 번 부부끼리 본 사이라서 저희가 들어가서 준비해온 드라이플라워 미니 화환 전달하려고 카운터 가서 인사하니까 와이프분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고 view 좋은 자리 냅두고 왜 저 안에 가서 앉았느냐 하면서 자리 옮기라고 잡아 끌었어요. 참 붙임성 좋은 분이에요. 가게는 퓨전 요리집이에요. 와인도 같이 파는데 약간 한식 플러스 유럽식 같은 느낌? 우니 파스타, 김치 퀘사디아, 크림 백순대 이런 거 파는 곳이에요. 요즘 젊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제 입맛에도 잘 맞았어요. 저는 얼마 전에 돌진한 아가가 하나 있는데 친정에 태어나서 아이 처음 맡기고 신랑이랑 둘이 데이트처럼 나온 거였어요. 엄청 홀가분하고 기분 좋다가도 계속 아이가 너무 걱정되고 신경 쓰여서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다고 생각 중이었어요. 가뜩이나 손님 많이 받고 장사 신경 써야 하는데 지인이라고 죽치고 오래 앉아있는 거 몇십만 원어치 팔아줄 거 아니고서야 별로 좋은 거 아니겠다 싶기도 했고요. 거리두기 단계 격상만 아니면 여러 친구들 데리고 가서 시끌벅적하게 가게 분위기 살리고 매출도 많이 올려줬겠지만 그럴 상황이 아니다 보니. 그래서 여기서 점심 맛있게 먹고 아이 보느라 고생하셨을 친정 부모님 드시라고 포장도 하고 당연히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싸지만 가게에서 와인도 두 병 정도 사가려고 맘 먹고 갔어요. 남편이랑 친구분은 고등학교 동창이고 아주 절친까진 아니어도 친구들 모이면 꼭 끼어 있는 멤버라고 했거든요. 저도 아이 낳기 전까지는 프랜차이즈지만 디저트 카페 운영했던 터라 자영업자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식사 다 먹도록 저희 말고 손님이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홍보가 좀 덜 됐구나 싶어서 제가 음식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고 페이스북에 위치 등록까지 시켰어요. 나중에 오시는 분들 태그도 편하시라고.
그래서 자연히 원래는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좀 더 앉아 차 한 잔 더 하게 됐어요. 정말 여기까지는 서로 와줘서 고맙다. 식사 너무 맛있게 했다. 자주 오겠다. 축하한다. 진짜 분위기 좋았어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아내 되시는 분이 아이는 잘 크냐고 물어보셨고 저희 신랑이 아휴 너무 잘 커서 요즘 자기 허리가 끊어질 판이라고 아주 건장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남편 친구가 네가 애 안고 다녀? 라고 했고 신랑은 당연하게 그럼 내 애 내가 안지 누가 안아? 라고 대답했어요. 그 부부는 아직 아이가 없는데 갑자기 그 친구분이 아내분한테 난 아이 생겨도 내가 안고 다니진 않을 거야 라고 했고 저는 걱정되는 마음에 왜요? 혹시 디스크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적이 흐르더라고요. 그제서야 눈치챘죠. 아, 저 친구분은 애기 보는 건 여자 몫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이었구나. 우리 남편이 남자 망신 혹은 남자답지 못한 행동한다고 놀리는 거구나. 제가 너무 눈치 없이 요즘 어떤 애아빠들이 저런 마인드일까 상상도 못했어서 디스크라도 있냐고 물어봤던 거예요. 아, 진짜 같은 자영업자로서 저도 목 디스크로 고생을 꽤나 했어서 아이는 둘째치고 디스크 있으면 홀 영업 같은 것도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어쩌나 걱정했던 건데 딱 삼 초만 생각해보고 말할걸. 본의 아니게 그 친구분 꼽준 매기는 꼴이 돼버린 거죠. 화제를 돌리려고 식자재 너무 신선하고 좋다고 플레이팅 이쁘다고 폭풍 칭찬하는데 남편 친구분이 표정이 피식피식 마스크 너머로도 약간 비웃는 듯 하는 게 느껴지더니 저기 재수씨 애 좀 안 안겠다는데 사람 병신 만들 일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정말 그 말 듣고 얼어붙었어요. 할 말이 없더라고요. 미안하다고 하기는 싫고 이미 그 태도에서 거기서 그럼 왜 애 안지도 않겠다는 거냐고 주제 이어가기도 싫고 제가 당황해서 한숨 쉬니까 신랑도 같이 한숨 쉬더니 너 집에서 장남의 외아들인 것도 알겠고 귀하게 큰 것도 내가 십수년을 들어서 알겠는데 남이 너한테 싫은 소리 좀 했다고 그렇게 발끈해서 앞뒤 안 가리고 화내는 거 좀 고쳐. 자영업하면서 별의별 사람들 다 만나는데 네가 주방에서 요리하는 것도 아니고 재수씨가 요리하면 네가 서빙하면서 사람 상대하는데 뭔 말 나올 때마다 이럴 거야? 라고 하고 저 데리고 나왔어요.
미리 준비한 현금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뒤따라 나오는 와이프분 앞치마 주머니에 꽂았고요. 한사코 안 받으시겠다는 거 와준 걸로도 고마운데 저희가 가게 오픈으로 예민해서 그런 거라고 이해해 달라고 그러시는 거 꼭 받으시라고 하면서 돈은 떠안기듯 드리고 왔어요. 집에 오는 길에 제가 나 진짜 싫은 소리 할 의도로 그런 말 한 거 아니라고 신랑한테 얘기하니까 신랑은 알아, 저 새끼 친구들 모임에서도 좀만 누가 뭐라고 하면 저지랄이야 라면서 코로나 아니었으면 이렇게 소수로 볼 일 없이 친구들 여럿이서 가서 대충 매상 올려주고 오면 될 일인데 괜히 좋은 마음으로 축하해주러 왔다가 험한 꼴 봤다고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애기 옷이나 하나 사서 들어가자고 장모님 좋아하시는 것도 하나 사자면서 백화점에 들렀는데 신랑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친구가요. 그러더니 어디서 가짱게 훈계질이야. 니 돈 안 받아 하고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메신저로 돈 보내버렸던데 참. 제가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정도로 말실수한 건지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신랑은 신경 쓰지 말라는데 오랜만에 외출이 저 때문에 망가진 것 같아 속도 상하고 제가 근 일 년간 아가랑만 있느라 진짜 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못 만나서 사회성이 떨어진 건가 걱정도 됐어요. 저 큰 실수한 건가요? 베스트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 친구놈 아내가 불쌍하네. 두 번째, 실수한 포인트 일도 없습니다. 남편 친구분은 매사 삐딱할 것 같은데 저래서 장사나 제대로 할까 싶네요. 친구 아내분이 안쓰러울 따름입니다. 세 번째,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한마디 더 해주고 나왔을 텐데 참고 대응 안 하신 것만 해도 쓰니 사회성 좋고 성격 좋으신 겁니다. 나머지는 신랑이 알아서 할 테니 그냥 무시하세요. 네 번째, 네, 지새끼 지가 안 보겠다는 놈은 병신 맞아요. 뭐 수컷으로서의 자부심이 강력한 놈에게 허리 병신이라는 말은 잠자리도 별로인 것 같다는 의미가 될 수 있고 힘쓰는 일들도 제대로 못할 거라는 의미니까 치명적이긴 한데 지가 대장 수컷 노릇하려다 크리티컬 얻어맞으니까 꽃이다. 지 집에서나 지가 왕이지 어디서 남의 남편을 바보 취급해? 다섯 번째, 쓴이가 남편 친구를 병신 만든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수많은 디스크 환자를 병신 만드네. 디스크 있으면 병신인가? 여섯 번째, 그 집 남자 때문에 망하겠네. 근데 그 남자는 절대 자기 때문에 망한 거라 인정 안 할걸? 이참에 친구 관계도 끊어버려요.
일곱 번째, 아이고, 저 집은 음식 맛있어도 남자가 접객에서 망치겠네. 아내가 불쌍하다. 여덟 번째, 그런 식으로 따지면 친구 남편이 먼저 시비 턴 거네요. 애 아빠가 자기 애를 안고 다닌다 하는데 거기에다 굳이 자기는 애를 낳아도 애를 안고 다니지 않겠다고 말하면 듣는 이에 따라서는 애 안고 다니는 친구나 자기 신랑에게 애를 맡기는 친구 아내가 못마땅해서 하는 소리로 들리네요. 아무튼 상종하기 피곤한 사람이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